음, 엔지켐 생명과학도 상당히 잘 죽이고 지금 장기평선에 이제 저항을 맞았는데 오늘 종가로 이제 여기 안착하냐 못, 못하냐 싸움이에요. 천칠백오십 원 위로 올라오냐 못 올라오냐. 거래량 터트렸는데 오늘 만약에 종가에서 이 밑에서 논다 그러면 좀 문제 있어요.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여기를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지 앞으로 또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. 그래서 여기서 A, B, C, X, A, B, C 이런 식으로 가져야지 여러분들의 수익 실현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녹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음, 종가 기준으로 여기 천칠백오십 원 위로 안착을 했는지 여부를 보시고 조금 향방을 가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밑에 여기, 어, 천육백 원은 반드시 손절가 잡으시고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밑에 칠육구팔 팔이사이로 연락 주시면은 단타 추천주 나가는, 어, 텔레그램방 제공해드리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되겠습니다.